강동구여성단체협의회가 지역 내 취약계층을 위한 열무김치 나눔 행사를 열었습니다. 봉사자들은 작은 정성이지만 어려운 이웃들에게 사랑의 온기가 전해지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유승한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삭한 식감이 일품인 여름철 별미 열무김치. 이른 아침부터 다듬어 소금에 절인 열무를 정성껏 씻는 봉사자들의 손길이 분주합니다. 멸치와 다시마 등으로 맛을 낸 양념 육수는 주부 구단들의 합작품. 부추와 양파 등 따로 준비한 채소까지 더해 열무를 버무리면 여름철 최고의 반찬이 완성됩니다. 포장지에 담아 정성껏 준비한 열무김치는 독거노인 등 240여 가구 취약계층에게 전달할 예정. 반찬통에는 이웃사랑과 나눔 문화 확산을 바라는 봉사자들의 따뜻한 마음과 응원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올여름이 습도가 많고 비가 무척 많이 내린다고 합니다. 평년보다. 그리고 40도가 넘는 날이 많아질 거라 그래요. 그래서 이 열무김치를 드시고 건강한 여름을 나시라고 또 우리 여성단체 협의회가 당신들하고 함께 있어요라는 그런 응원 메시지를 보내기 위해서 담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는 강동구청과 12개 여성단체 협의회의 참여로 10년 넘게 이어오고 있습니다. 촘촘한 복지망 강화를 위한 민관 협력 사례는 반찬 나눔을 비롯해 다양한 형태로 지속돼 왔습니다.
또 저희가 윈윈 프로젝트라고 해서 다자녀 가정 중에 조금 또 어려운 가정들을 저희 기업 관내 기업과 이제 연결해서 후원을 해주는 프로그램도 있어요. 여성단체 협의회 같은 경우에 저희가 이제 벼룩시장을 운영하는데요. 강동 벼룩시장이라고 그것도 이제 아나바다 운동의 하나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나온 그런 판매 수익을 가지고 또 어려운 이웃을 함께하는 그런 씨앗 기금을 조성해서 이제 기부 형식으로 운영을 하는 거거든요.
외롭고 어려운 누군가의 밥상에 올라 든든한 한 끼를 책임져줄 봉사단의 열무김치. 이웃의 건강까지 챙기는 따뜻한 마음이 모여 더불어 사는 세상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유승환입니다.